책 속의 시를 어, 낭송하는 시간입니다. 음, 세종 온비초에서 어, 퇴임하신 감영현 선생님께서 시를 낭송해 주시겠습니다. 감영현 선생님에 대해서는 저자가 책 속에서 자신을 참교육 세상으로 이끌어 주신 마중물이다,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시는 어, 저자가 첫 학급 문집에 소개한 안도현의 우리는 깃발이 되어간다입니다. 듣겠습니다.
우리는 깃발이 되어간다. 안도현. 처음에는 우리는 한 올의 실이었, 실이었다. 당기면 힘없이 뚝 끊어지고 입으로 불면 금세 날아가 버리는 감출 수 없는 부끄러움이었다. 나누어진 것들을 단단하게 엮을 줄도 모르고 옷에 단추 하나를 달 줄 몰랐다. 이어졌다가 끊어지고 끊어졌다가 이어지면서 사랑은 매듭을 갖는 것임을 손과 손을 맞잡고 내가 낫줄이 되고 내가 시줄이 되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. 이때부터 우리는 한 조각 헝겊이 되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생각해보고 바람이 드나드는 구멍을 막아보기도 했다. 바람이 드나드는 구멍을 막아보기도 했지만 그것은 부끄러운 것을 겨우 가리는 정도였다. 상처에 흐르는 피는 멎을 수 있었지만 우리가 온전히 상처를 치유할 수는 없었다. 아, 우리는 슬픈 눈물이나 닦을 줄 아는, 닦을 줄 아는 작은 손수건일 뿐이었다. 우리들 중 그 누구도 태어날 때부터 깃발이 되고자 한 것은 아니었다. 맑고 푸른 하늘 아래 사람이 사람으로 살 수 있다면 한 올의 실, 한 조각의 헝겊이어도 좋았을 것이다. 그러나 우리는 서서히 깃발이 되어갔다. 숨 죽이고 숨 죽이고 울던 밤을 훌쩍 건너 사소한 너와 나의 사이를 성큼 뛰어넘어 펄럭이며 갔다, 나부끼며 갔다. 갈라진 조국과 사상을 하나의 깃대로 세우려 우리는 바람을 흔드는 깃발이 되어갔다. 예. 잘 외웠었는데, 예, <laughs> 새로운 이런 여러 손님들을 보다 보니까 당황이 되네요. 예, 저도 우리 승광은 선생님을 천구백팔십팔 년, 그러니까 우리 대전교사협의회 발기인대회가 십이월 삼일이었고 십이월 십일일에 창립대회가 있었는데 그 무렵에 승광은 선생님을 처음 뵀던 것 같아요. 첫인상이 키가 크다는 거, 그리고 그 뒤로 계속 접촉하면서 저는 놀라운 발견을 했어요. 제가 이제 교직에 들어선 것은 이호덕 선생님을 책을 읽으면서 제가 교직을 선택을 했는데, 아, 이거 대전에서 제이의 이호덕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, 그 뒤로도 여러 번 만남을 통해서 자기 혁신 속에서 아이들과의 새로운 만남을 계속 추구했고요. 그 뒤로 배움의 공동체도 같이 이제 활동을 했고, 또 최근에는 혁신학교에 대한 이 관심이 아주 높았어요. 거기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교육에 대한 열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 존경하고요. 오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